여기는 건국대학교 어, 예술대학 건물 일 층에 있는 전시장이 되겠습니다. 아, 전시장 이름은 에이엔디 홀이 되겠습니다. 일 층 예술대학 일 층 건국대학교 예술대학 일 층 에이엔디 홀 전시장입니다. 어, 전시가 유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안에 들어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작가는 되겠습니다. 건국 University College of Art and Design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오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입니다. 전시는. 그리고 생장, 식물의 성장을 주제로 한 것 같습니다. 대나무 죽순, 대나무는 일 년에 다 자란다고 하죠. 저렇게 빠른 속도로 <laughs> 자라고 있습니다. 사진입니다. 거베라, 거베라 꽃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제 생활용품들, 화분, 거미, 거미와 거미줄이네요. 거미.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이거 약간 어둡게 해놨습니다. 실내의 모습입니다. 실내 어지러진 모습. 가방, 노트북, 책, 침상.
낙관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작품을. 탁자. 이 책을 이렇게 접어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책 낱장, 책 한 권을 가지고 이제 낱장을 하나씩 하나씩 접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이런 장난들도 했죠. 책을 이렇게 한 장씩 접어서 동그랗게 만든 모습. 그림자, 그림자. 이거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영상. 변기가 자동으로 열리고, 여기도 영상입니다. 영상. 저쪽 영상이 이제 사과가 나와요. 여기도 영상이 되겠습니다. 영상.
Anywhere in the whole world to go.
백남준 작가의 그 비디오 아트에서 발전이 돼가지고 이제 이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또 역시 영상입니다. 영상.
오, 주화령. 어, 완전하게 공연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대. 오, 좋은 곳이지? 아,
이렇게 영상을 여기 나왔습니다. 여기 역시 영상입니다. <clears throat> 예전에는 백남준 작가님 살아있을 때는 백남준의 비디오 아트 쇼라고 해가지고 과천에 있는 <clears throat> 현대미술관에 가면은, 국립현대미술관에 가면 작품들이 있었습니다. 테레비를 한 뭐 한 삼 층 높이로 쌓아놨는데 <clears throat> 지금은 뭐 화면이 안 나오더라고요. 화면이 안 나오고 테레비만 한 건물 삼 층 높이로 쌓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테레비는 화면은 안 나오고, 이제 의상, 이 옷 입은 상태가 이 옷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이 쓴 선글라스 여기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장갑, 가죽 장갑. 여기 이제 컴퓨터도 있고 휴식 의자도 있고 헤드폰 있고 화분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영상물이 대부분입니다. 영상물. 건국대학교 예술대학교, 어, 예술대학 일 층에 있는, 예, 갤러리가 되겠습니다. 전시장. 에이엔티. 비디오를 끌까 합니다. 이게 평, 평수로는 삼십 평, 삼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정면 직사각형.